네, 반갑습니다. 저는 민주당 소속 진선미 의원이고요. 오늘 추석을 맞이해서 연휴가 시작되는 날이라서요. 올라오시는 분, 또 가족들 만나러 내려가시는 분들에게 잘 다녀오시라는 인사도 하고요. 또 민주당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홍보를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당대표가 노숙을 지금 수십 일째 하고 계시면서도 저희가 민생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을지로위원회가 벌써 100일이 넘게 너무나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민주당은 결코 민생 없는 민주 없고 민주 없는 민생 없다라는 그런 생각 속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좀 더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서울의 소리 듣고 계시는 많은 애청자라고 해야 되나요? 분들께 추석맞이 인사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얘기하지만 추석이라는 것은 또 한가위라는 게 모든 사람들에게 조금 더 풍요롭고 좀 여유로운 그런 시간들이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저 역시 많은 분들이 그렇지만 가장 소중한 거는 자기 주변에 있는 가족들이니까 그 가족들과 추석 과정에서 좋은 시간 많이 보내시고요. 그 힘으로 다시 끝까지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시죠. 감사합니다. <laughs>